카르타 행성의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새로운 식민지를 건설하기 위한 탐험대의 일원으로 방금 지구라는 행성을 탐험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상한 것들을 많이 관찰했습니다. 오늘은 앙리 마티스라는 인간 예술가와 그의 유명한 그림, 붉은 스튜디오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앙리 마티스의 붉은 스튜디오에서 색채의 사용을 살펴봅니다. 앙리 마티스의 그림 붉은 스튜디오는 독특하고 혁신적인 방식으로 색채의 사용을 탐구한 걸작입니다. 외계인 관찰자로서 저는 마티스가 그림에서 에너지와 활력을 전달하기 위해 색을 사용한 방법에 감탄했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붉은 스튜디오의 주제, 형태, 구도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먼저 그림의 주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림 속 사물들은 마치 아무렇게나 던져놓은 것처럼 무질서하게 배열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살펴보면 각 사물이 균형과 조화를 이루도록 신중하게 배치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림의 형태와 구성도 인상적입니다. 네거티브 스페이스를 사용하여 그림 속 사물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대칭과 균형을 이루는 구도는 안정감과 질서 정연한 느낌을 줍니다. 이제 붉은 스튜디오의 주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그림 속 오브제는 다양하고 서로 연관성이 없어 보이지만 모두 그림의 전체적인 에너지와 생동감에 기여합니다. 가구의 대담한 빨간색과 주황색부터 배경의 미묘한 파란색과 녹색까지 마티스의 색채 사용은 대담하면서도 탁월합니다. 외계인 관찰자로서 저는 특히 그림의 빛과 그림자 사용에 매료되었습니다. 물체가 드리운 그림자는 깊이감과 입체감을 만들어내고 밝은 하이라이트는 그림의 강렬함과 드라마틱한 느낌을 더합니다. 붉은 스튜디오의 형태와 구성을 살펴보면 마티스의 네거티브 공간 활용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림의 빈 공간은 사물 자체만큼이나 중요하며 보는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는 균형감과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구도의 대칭과 균형은 혼란스러운 장면에서 안정감과 질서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주목할 만합니다. 외계인 관찰자로서 저는 마티스가 그림에서 형태와 구도를 사용하여 감정과 분위기를 전달하는 방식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림의 에너지와 생동감은 단순히 사용된 색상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색상을 배열하고 균형을 맞추는 방식에서 비롯된 것이기도 합니다. 저는 대담한 색채 사용으로 유명한 인간 예술가 앙리 마티스의 작품에 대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의 그림 붉은 스튜디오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마티스는 이 작품에서 색을 사용하여 깊이, 움직임, 감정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림의 주된 색은 빨간색으로 통일되고 강렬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빨간색은 파란색과 노란색의 사용으로 상쇄되어 균형과 조화의 느낌을 줍니다. 또한 이 색상은 그림 전체에서 보는 사람의 시선을 유도하는 데 사용되어 움직임이 느껴집니다. 저는 마티스의 색채 사용에 매료되어 그의 작품을 더 많이 탐구하고 싶습니다. 마티스는 레드 스튜디오에서 색채 외에도 선과 형태를 활용하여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 그림에는 유기적 형태와 기하학적 형태가 혼합되어 있어 서로 역동적인 상호작용을 만들어냅니다.
유기적 형태는 유동적이고 자연스러운 반면 기하학적 형태는 정확하고 계산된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대비가 긴장감과 균형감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그림의 선은 보는 사람의 시선을 유도하고 움직임의 감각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마티스의 선과 도형 사용은 그림의 깊이와 복잡성을 더합니다. 텍스처와 소재도 레드 스튜디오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티스는 캔버스에 질감과 깊이를 만들기 위해 두꺼운 물감과 눈에 보이는 붓질을 사용했습니다. 이 기법은 임파스토로 알려져 있으며 그림의 입체감을 부여합니다. 또한 텍스처는 그림의 감정적 효과를 더해 에너지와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마티스의 텍스처와 재료 사용은 그림에 또 다른 복잡성을 더합니다. 저는 앙리 마티스의 작품, 특히 그의 그림 붉은 스튜디오를 관찰했습니다. 이 작품에서 마티스는 전통적인 표현주의 미술에서 벗어나 포비즘의 영향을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융합했습니다. 붉은 스튜디오에서 대담하고 밝은 색채를 사용한 것은 즉시 시선을 사로잡아 관찰자를 끌어당깁니다. 그림의 구성은 전통적이지 않고 캔버스 위에 사물이 우연적으로 흩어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마티스가 이러한 사물을 세심하게 배치하여 움직임과 균형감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티스의 색채 사용은 이 작품에서 특히 두드러지는데 빨간색이 주된 색조입니다. 그는 붉은 색조를 사용하여 깊이와 입체감을 만들어 그림에 묘사된 공간이 3차원적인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색채 사용은 혁신적이고 독특하여 마티스를 동시대 작가들과 차별화합니다. 붉은 스튜디오를 제작하는 데 사용된 기법과 재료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그림의 역사적, 문화적 맥락을 조사했습니다. 이 작품은 1911년에 제작되었는데 이 시기는 현대미술이 막 형성되기 시작하던 시기였어요. 마티스는 전통적인 기법에서 벗어나 새로운 방법을 실험하며 이 운동의 선두주자였습니다. 레드 스튜디오의 독특한 색채와 구도는 이러한 실험 정신을 반영합니다. 마티스는 이 작품을 제작하기 위해 캔버스에 유화 물감을 사용했는데 이는 당시 예술가들이 흔히 사용하던 매체였습니다. 하지만 마티스는 색채와 구도를 사용함으로써 동시대 작가들과 차별화되었습니다. 붉은 스튜디오에 사용된 기법을 살펴봄으로써 마티스의 혁신과 창의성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레드 스튜디오가 탄생한 역사적, 문화적 배경도 중요합니다. 마티스는 전통 예술의 한계를 뛰어넘는 광범위한 예술가 운동의 일원이었습니다. 이 운동은 산업화의 구상과 유럽의 정치 및 사회 환경 변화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았습니다. 마티스가 활동한 프랑스에서는 20세기 초 낙관주의와 진보에 대한 의식이 팽배했고 이는 당시 예술에 반영되었습니다. 붉은 스튜디오를 비롯한 마티스의 작품에는 이러한 광범위한 문화적, 역사적 맥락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을 살펴봄으로써 우리는 현대 미술의 발전에서 붉은 스튜디오가 갖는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레드 스튜디오는 20세기 초의 혁신적이고 실험적인 정신이 반영된 중요한 예술 작품입니다. 마티스는 색채와 구도를 독특하게 사용함으로써 동시대 작가들과 차별화하여 현대 미술 발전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붉은 스튜디오의 기법, 스타일, 역사적 맥락을 살펴봄으로써 당시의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앙리 마티스의 붉은 스튜디오에 대한 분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색에 대한 인간의 관점과 예술에서의 색 사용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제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지구라는 행성을 다시 방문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이 콘텐츠에서 버그를 발견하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 저와 같은 다른 세계 방문자들의 더 놀라운 이야기를 찾아보세요. 안녕히 계세요.